안녕하세요. 부자되는 매직TV 시청자 여러분, 오늘도 이렇게 소중한 시간을 내주시고 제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이년 유월 이십일 새벽 시간입니다. 오늘 나눌 주제는 한국부동산원에서 발표한 전국주택가격 동향조사 이천이십이년 유월 이 주 주간아파트가격 동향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 예정인데요. 한국부동산원이 이천이십이년 유월 이 주 유월 십삼일 기준이죠. 전국 주간 아파트 가격 동향을 조사한 결과 매매 가격은 영 점 영이 퍼센트 하락, 전세 가격도 영 점 영이 퍼센트 하락했다고 합니다. 아래는 매마, 매매 가격 지수 변동률과 전세 가격 지수 변동률이거든요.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최근 일 년간 전국 아파트 매매 전세 가격 지수 및 변동률 추이도 아래와 같이 나와 있는데, 역시나 지금 급상승하다가 현재는 계속 지지부진하죠. 우선 주간 아파트 매매 가격 동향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전국은 마이너스 영 점 영이 퍼센트고요. 전국 주간 아파트 매매 가격은 지난주 마이너스 영 점 영일 퍼센트 대비 하락폭이 확대됐다고 하고요. 수도권은 마이너스 영 점 영이 퍼센트에서 마이너스 영 점 영삼 퍼센트로, 서울은 마이너스 영 점 영일 퍼센트에서 마이너스 영 점 영이 퍼센트로 이렇게 하락폭이 확대됐고, 지방은 영 퍼센트에서 보합이었죠. 영 점 영일 퍼센트로 마이너스 영 점 영일 퍼센트죠. 하락 전환됐고, 오 대 광역시는 마이너스 영 점 영사 퍼센트에서 마이너스 영 점 영사 퍼센트로, 여덟 개 도는 영 점 영삼 퍼센트에서 영 점 영이 퍼센트로, 세종은 마이너스 영 점 일 퍼센트에서 마이너스 영 점 일칠 퍼센트로 이렇게 변화가 됐다고 합니다. 시도별로는 전북이 영 점 영구 퍼센트, 제주가 영 점 영육 퍼센트, 경남이 영 점 영오 퍼센트, 광주가 영 점 영삼 퍼센트, 강원이 영 점 영삼 퍼센트 등 상승했다고 하고요. 부산은 영 퍼센트 보합이죠. 세종은 마이너스 영 점 일칠 퍼센트, 대구는 마이너스 영 점 일육 퍼센트, 전남은 마이너스 영 점 영육 퍼센트, 인천은 마이너스 영 점 영오 퍼센트 등 하락했다고 합니다. 공표지역 백칠십육 개 시군구 중에요. 지난주 대비 상승지역은 칠십이 개에서 육십오 개로, 그리고 보합지역은 십구 개에서 열네 개로 감소했다고 하고요. 하락지역은 팔십오에서 구십칠 개로 증가했다고 합니다. 아래는 시도별 아파트 매매가격 지수 변동률이거든요. 이렇게 그래프와 지도로 한눈에 알아볼 수 있도록 나와 있으니까요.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수도권 보시면 마이너스 영 점 영삼 퍼센트인데요. 서울은 영 점 영이 퍼센트 하락, 인천은 영 점 영오 퍼센트 하락, 경기는 영 점 영삼 퍼센트 하락했고요. 서울은 마이너스 영 점 영일 퍼센트에서 마이너스 영 점 영이 퍼센트로 기준금리 인상 및 추가 가격 하락 우려로 관망세가 지속되는 가운데 지속적인 매물 누적으로 가격을 낮춘 급매 위주로 거래가 성사되는 등 약보합 지속되며 서울 전체 하락폭이 확대됐다고 합니다.
강북은 열네 개 구인데요. 마이너스 영 점 영이 퍼센트입니다. 노원구는 마이너스 영 점 영사 퍼센트로 월계동, 상계동 구축 위주로, 성북구는 마이너스 영 점 영사 퍼센트로 길음동, 돈암동 위주로 호가가 하락해서 은평구는 마이너스 영 점 영이 퍼센트로 매물 적체된 녹번동, 응암동 위주로 하락하는 등 강북 전체 하락폭이 확대됐다고 합니다. 강남 보시면 열한 개 구인데요. 마이너스 영 점 영일 퍼센트, 서초구는 영 점 영이 퍼센트, 서초 잠원동 주요 재건축 위주로 상승했다고 하나 강남구는 보합, 상승하락 혼조세를 보였다고 하죠. 어, 그리고 강동구는 마이너스 영 점 영이 퍼센트로 매물 적체 영향이 있는 강일동, 명일동 위주로 하락을 했고, 송파구도 마이너스 영 점 영일 퍼센트 하락했죠. 가락동, 장지동 중저가 위주로 하락했고, 그외 구로, 그리고 강서, 관악구 등 대부분의 지역에서 하락을 해서 강남 전체 보시면 하락 전환했다고 합니다. 인천 보면 마이너스 영 점 영오 퍼센트에서 마이너스 영 점 영오 퍼센트로 연수구는 마이너스 영 점 일일 퍼센트인데요. 상대적으로 저평가된 옥련동, 동춘동 중저가 위주로 하락했고, 동구는 마이너스 영 점 영구 퍼센트인데요. 교통 및 학군 양호한 송현동 위주로 매물 적체되며 하락했다고 하고, 부평구는 마이너스 영 점 영사 퍼센트인데요. 산삼동, 십정동 노후단지 위주로 하락했고, 서구는 마이너스 영 점 영사 퍼센트로 원당동, 신현동 급매물 위주로 거래되며 하락했다고 합니다. 경기지역 보시면요. 마이너스 영 점 영이 퍼센트에서 마이너스 영 점 영삼 퍼센트로 하락폭이 소폭 증가됐죠. 어, 이천시 같은 경우는 영 점 삼 퍼센트로 주거환경 양호한 증포동, 송정동 중소형 위주로 올랐는데요. 안성시도 영 점 영팔 퍼센트입니다. 공도 준신축 위주로 올랐고, 성남 분당구는 영 점 영사 퍼센트로 올랐는데 정자동, 금곡동 주요단지 위주로 매물 소진되며 상승했다고 하고요. 반면에 이제 시흥시 같은 경우는 마이너스 영 점 일팔 퍼센트로 은행, 은행동, 그리고 배곧동 신축 위주로 하락했고, 화성시는 마이너스 영 점 일이 퍼센트인데요. 청계동, 용천동 고가 위주로 하락했고, 수원시 권선구는 마이너스 영 점 일일 퍼센트인데요. 금곡동, 세류동 위주로 매물이 적체되며 하락하는 등 경기 전체 오 주 연속 하락을 지금 보이고 있습니다. 엄청난 하락을 하고 있죠. 지방을 보시면 마이너스 영 점 영일 퍼센트, 오 대 광역시는 영 점 영사 퍼센트 하락했다고 하고요. 여덟 개 도는 영 점 영이 퍼센트 상승, 세종은 영 점 일칠 퍼센트 하락했다고 합니다. 오 대 광역시 보면 마이너스 영 점 영사 퍼센트에서 마이너스 영 점 영사 퍼센트로 하락했고, 광주는 반면에 영 점 영삼 퍼센트에서 영 점 영삼 퍼센트로 상승했네요. 광산구 영 점 영오 퍼센트, 정주 여건이 양호한 월계동, 운남동 위주로 상승했다고 하고요. 북구도 영 점 영삼 퍼센트 상승, 우산동, 신안동 중저가 위주로 상승했고, 서구 영 점 영이 퍼센트 상승, 직주근접 수요 있는 내방동, 광천동 위주로 상승해서 광주 전체 상승세가 지속됐다고 합니다. 광주는 계속 오르고 있죠. 반면에 대구는 마이너스 영 점 일육 퍼센트에서 마이너스 영 점 일육 퍼센트로 상승폭이 유지됐는데, 달서구는 마이너스 영 점 이사 퍼센트, 월산동, 대천동 위주, 위주로 매물이 적체되며 하락했다고 하고요. 중구도 마이너스 영 점 이일 퍼센트로 신규 입주 물량 영향 있는 남산동, 대봉동 위주로 하락해서 대구 전체 하락세가 지속됐다고 합니다. 세종 보시면 마이너스 영 점 일 퍼센트에서 마이너스 영 점 일칠 퍼센트로 하락폭이 소폭 증가했죠. 신규 입주 물량이, 물량 및 매물 적체 영향 지속되며 하락폭이 확대됐다고 하고요. 여덟 개도 보면 영 점 영삼 퍼센트에서 영 점 영이 퍼센트로 상승폭이 축소가 됐는데, 전북 같은 경우는 영 점 일 퍼센트에서 영 점 영구 퍼센트로 군산시 영 점 일삼 퍼센트 상승했죠. 개발 호재 기대감이 있는 지역 중저가 위주로 상승했고요. 전주 완산구는 영 점 일일 퍼센트로 주거환경이 양호한 평화동, 효자동 위주로 상승했다고 합니다. 보시면은 전북하고 그리고 충북, 경북은 상승폭이 축소됐고, 제주는 상승폭 확대, 그리고 경남, 강원, 그리고, 어, 경남, 강원은 상승폭이 유지됐죠. 그리고 충남은 하락폭 확대, 그리고 전남은 하락폭 유지, 이렇게 돼 있습니다. 충북, 경북이 상승폭이 축소됐죠. 그래도 상승하고 있긴 있네요. 그리고 전북 여덟 개도 중 일 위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전남 여덟 개 중 네 개도 중 팔 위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어서 주간 아파트 전세 동향을 한번 보시면 전국이 마이너스 영 점 영이 퍼센트 하락을 했죠. 전국 주간 아파트 전세 가격은 지난주 마이너스 영 점 영일 대비 하락폭이 확대됐다고 하고요. 수도권은 마이너스 영 점 영일 퍼센트에서 마이너스 영 점 영삼 퍼센트로 하락폭이 확대됐고, 서울은 영 퍼센트에서 보합이죠, 보합이었죠. 영 점 영일 퍼센트로 하락폭이 전환됐다고, 하락이 전환됐다고 합니다. 하락 전환됐죠. 지방은 마이너스 영 점 영일 퍼센트에서 보합 전환됐고, 오대 광역시 보시면 마이너스 영 점 영오 퍼센트에서 마이너스 영 점 영육 퍼센트로 여덟 개 도는 영 점 영사 퍼센트에서 영 점 영오 퍼센트로, 세종은 마이너스 영 점 이사 퍼센트에서 마이너스 영 점 삼 퍼센트로 하락폭이 소폭 증가됐습니다.
시도별로는 전북 영 점 일 퍼센트, 경남 영 점 영구 퍼센트, 제주 영 점 영칠 퍼센트, 충북 영 점 영오 퍼센트, 경북 영 점 영사 퍼센트, 광주 영 점 영삼 퍼센트 등 상승했다고 하고요. 반면에 세종은 마이너스 영 점 삼 퍼센트, 대구는 마이너스 영 점 이삼 퍼센트, 인천은 마이너스 영 점 일일 퍼센트, 대전은 마이너스 영 점 영팔 퍼센트, 경기는 마이너스 영 점 영이 퍼센트 등 하락했다고 합니다. 공표지역 백칠십육 개 시군구 중 지난주 대비 상승지역은 팔십팔에서 팔십칠 개로 줄었고요. 보합지역도 스물세 개에서 열다섯 개로 감소했습니다. 하락지역은 육십오 개에서 칠십사 개로 증가했죠. 아래는 시도별 아파트 전세가격지수 변동률 그래프하고 지도니까요. 한번 쭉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어서 수도권은 마이너스 영 점 영삼 퍼센트인데요. 서울은 영 점 영일 퍼센트 하락, 인천은 영 점 일일 퍼센트 하락, 경기는 영 점 영이 퍼센트 하락했다고 합니다. 서울 보시면 보합에서 마이너스 영 점 영일 퍼센트로 하락폭, 아, 하락이 됐죠. 전반적으로 금리 인상 우려, 높은 전세가격 부담, 월세로의 수요 이전 영향이 많이 갔고요. 강북권 구축 위주로 하락폭이 확대되며 서울 전체 하락 전환했다고 합니다. 강북 보시면 열네 개구가 있는데요. 마이너스 영 점 영이 퍼센트입니다. 서대문구는 마이너스 영 점 영사 퍼센트로 홍은동, 노후단지와 북아현동, 북가좌동 준신축 위주로 매물 적체되며 하락했다고 하고요. 마포구는 마이너스 영 점 영삼 퍼센트인데요. 성산동 구축 위주로 하락했고, 용산구는 마이너스 영 점 영삼 퍼센트로 이촌동 구축 위주로 하락세가 지속되며 강북 전체 하락폭이 확대됐다고 합니다. 강남은 열한 개구인데요. 보합이죠. 강남 영 점 영삼 퍼센트, 그리고 서초구는 영 점 영이 퍼센트로 선호도 높은 학군지나 준신축 위주로 상승했으나 반면에 양천구는 마이너스 영 점 영오 퍼센트, 신정, 신월동 구축 위주로 하락했고 송파구도 하락했네요. 마이너스 영 점 영일 퍼센트로 문정동, 잠실동, 대단지 위주로 매물 적체되며 하락하는 등 혼조세를 보이며 강남 전체 보합세가 유지됐다고 합니다. 인천 보시면 마이너스 영 점 영팔 퍼센트인데요. 여기에서 이제 마이너스 영 점 일일 퍼센트로 하락폭이 소폭 증가했죠. 동구 영 점 영칠 퍼센트고요. 정비사업 위주 수요 영향 있는 송림동, 만석동 위주로 상승했으나 연수구는 마이너스 영 점 사 퍼센트로 하락했죠. 송도 신도시 등 매매가격 하락과 동반해서 하락했다고 하고요. 서구는 마이너스 영 점 이사 퍼센트로 신규 입주 물량 영향 있는 가정동 그리고 당하동 위주로 하락하며 인천 전체 하락폭이 확대됐다고 합니다. 경기는 영 점, 아니, 보합이죠. 보합에서 마이너스 영 점 영이 퍼센트로 하락 전환했는데 반면에 이제 이천시 같은 경우는 영 점 이칠 퍼센트로 직주근접 수요가 있는 부발읍이나 정주여건 양호 송정동 위주로 상승했고, 평택시도 영 점 영칠 퍼센트 비전동, 세교동 중저가 위주로 상승했으나 반면에 신규 입주 물량 영향 있는 수원 영통구는 마이너스 영 점 이 퍼센트 감소했고, 화성시도 마이너스 영 점 일이 퍼센트, 의정부시도 영, 마이너스 영 점 영구 퍼센트 등 하락폭이 확대되며 경기 전체 하락 전환이 했다고 합니다. 지방 한번 보시면 보합인데요. 오 대 광역시는 영 점 영육 퍼센트 하락, 여덟 개 도는 영 점 영오 퍼센트 상승, 세종은 영 점 삼 퍼센트 하락했다고 합니다. 오 대 광역시 보면 영, 마이너스 영 점 영오 퍼센트에서 마이너스 영 점 영육 퍼센트로 하락폭이, 어, 소폭 증가했죠. 광주는 반면에 영 점 영삼 퍼센트에서 영 점 영삼 퍼센트로 상승폭이 유지됐는데, 광산구 같은 경우는 영 점 영육 퍼센트, 월곡동, 신창동 중저가 및 대단지 위주로 올랐죠. 그리고 남구 영 점 영육 퍼센트로 송화동, 봉선동 구축 위주로 올랐고, 북구도 영 점 영일 퍼센트로 용두동, 일곡동 위주로 상승했다고 합니다. 반면에 이제 대구는 마이너스 영 점 이삼 퍼센트에서 마이너스 영 점 이삼 퍼센트로 하락폭이 유지됐는데요. 중구 같은 경우는 마이너스 영 점 칠일 퍼센트로 수창동, 남산동 중대형 단지 위주로 하락했고, 달서구도 마이너스 영 점 사일 퍼센트로 신규 입주 물량 영향이 있는 대천동, 진천동 위주로 하락했으며, 서구도 마이너스 영 점 일오 퍼센트로 평리동 등 위주로 하락했다고 합니다. 대구 달서구 진천동 보면 진천역의 라온 프라이빗 센텀이 이제 칠월 입주 예정이라고 하네요. 오백팔십오 세대 이런 물량도 있어서요. 하락이 하고 있습니다, 지금. 그리고 세종은 마이너스 영 점 이사 퍼센트에서 마이너스 영 점 삼 퍼센트로 일부 중저가의 상승세가 보이긴 했으나 전반적으로 매물 적체 영향 계속되는 등 매수 심리 위축으로 하락폭이 확대됐다고 합니다. 여덟 개도 보면 영 점 영사 퍼센트에서 영 점 영오 퍼센트로 상승했네요. 전북은 영 점 영육 퍼센트에서 영 점 일 퍼센트, 군산시 같은 경우는 영 점 이일 퍼센트, 미룡, 미룡, 나운동 등 상대적 중저가 단지 위주로 상승하며 전북 전체 상승폭이 확대됐다고 합니다. 여기 보시면 한눈에 알아볼 수 있도록 표가 있는데요. 보면 전북, 경남, 제주는 상승폭이 확대됐습니다. 반면에 충북, 경북, 강원은 상승폭이 축소됐고, 충남은 상승폭 유지, 그리고 전남은 상승폭이 축, 아, 하락폭이 축소됐다고 합니다. 아래는 이제 전북 여덟 개 도 중 일 위, 전남 여덟 개 도 중 팔 위에 대한 이제 전주 대비 퍼센트가 이제 표로 나와 있으니까요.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에 이제 주간 아파트 가격 동향에 대한 세부 자료는요. 한국부동산원 부동산 통계정보 알원이라고 있거든요. 해당 사이트에 접속해 보시거나 한국부동산원 부동산 정보 앱 스마트폰에 이제 깔 수 있거든요. 통해 확인할 수 있으니까요. 꼭, 어, 확인하시면 깔아서 앱을 깔아서 확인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 외에도 이제 붙임 일, 이, 삼, 사가 있는데요. 해당 자료 한국부동산원에 있으니까요. 주간아파트 시도별 변동률 통계표, 그리고 규제지역 주간아파트 변동률 통계표, 오대 광역시 아파트 변동률 통계표, 마지막으로 주간아파트 매매 전세가격지수 변동률 그래프도 이렇게 있으니까요. 한번 다운로드 받아보셔서 쭉 읽어보시고 해당 평균 그리고 해당 통계에 대해서 어, 나름대로 이제 정리하셔서 머릿속에 넣어두시면 투자하시는데 어, 지금 좋지 않을까. 그리고 해당 자료를 통해서 뭔가 정리가 될 거거든요. 그래서 그런 정리해서 투자하시는데 꼭 활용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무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어, 저와 함께 주간아파트 가격 동향 함께 해주시고 공부해 주셔서 진심으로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내일도 좋은 컨텐츠로 좋은 내용으로 찾아뵐 수 있도록 노력해 보겠습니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